자, 이제 마지막 단원이야. 어, 삼십사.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. 자, 지금 선생님이 사진 하나 열어놨어. 그치? 자, 지금 얘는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축물이야? 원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축물이지. 그지? 또 요런 것처럼, 요런 것처럼 얘도 피사의 사탑이지. 아, 원기둥 모양으로 만들어진 건축물이구나. 이런 식으로 요런 것들을 보고 모형을 만들 수 있어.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예를 두 가지 들었는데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아, 원기둥, 원뿔, 그리고 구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죠? 선생님 지금 보여줬듯이 아, 피사의 사탑은 원기둥이, 그죠? 작은 원기둥이 이렇게 들어있고, 그죠? 음. 그 뒤로 좀 큰 원기둥이 이렇게 들어있죠? 그럴 때 선생님처럼 그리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 음. 아, 이렇게 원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. 그죠? 음, 케이크, 삼 단 뭐 케이크처럼 이렇게, 그죠? 음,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. 그죠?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역으로, 거꾸로 모양을 보고 사용한 입체 도형 수를 알아봅시다. 수 알아보기. 해볼까? 선생님이 어, 그 다음에 이렇게. 자, 이렇게 했어요. 자, 뭐하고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? 예를 든 거예요. 원뿔 한 개, 그죠? 그 다음에 원기둥 한 개로 이루어져 있다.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죠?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돼요. 두 번째. 선생님 이번에는 그죠? 이렇게 이렇게 자, 모양을 만들었어요. 자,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요? 원뿔 한 개, 원기둥 한 개. 구, 아, 네 개로 이루어져 있구나. 이렇게 모양을 보고 어떤 모양을 몇 개 사용해서 만들었는지 맞추면 되는 거예요. 되게 쉽죠? 그럼 한번 일 번, 이 번 해봅시다. 잠깐 영상 꺼두고 일 번, 이 번 먼저 하시고 다시 영상 시작해요. 자, 일 번. 자, 만드는 데 사용한 입체 도형을 모두 쓰시오. 그랬으니까 뭐예요? 얘는 구. 얘는 원뿔. 아쉽다. 이 번. 다음 여러 가지 입체 도형으로 만든 모양입니다. 다음 원기둥보다 원뿔이 몇 개 많은가요? 원기둥의 개수 먼저 세야죠. 원기둥이 하나, 둘, 세 개 있어요. 원뿔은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어요. 자, 원뿔이 원기둥보다 몇 개 많아? 한 개 많습니다. 한 개. 여기까지 마무리하세요.